자, 이제 오 만들기를 해 보겠습니다. 아, 숫자 하나를 가지고 얼마를 더하면 오가 될까? 자, 이런 거 하는 거죠. 음. 그래서 이렇게 이 오 만들기 가림판을 얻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아요. 일 하면 사를 더하면 오가 되겠죠. 또 삼 그랬을 때는 이를 더해야 오가 될 거고요. 이 그랬을 때는 그렇죠. 삼을 더해야 오가 되겠죠. 자, 이 연습은 또, 자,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어, 우리가 아, 수 배열판을 보면 음, 이렇게 일, 사, 오죠. 음, 이, 삼, 음, 오, 음, 삼, 이, 이, 오, 사, 일, 오. 어, 이런 부분들이 중간중간에 자, 있다는 것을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볼까요? 그렇습니다. 삼, 이, 이, 오, 또 사, 일, 오 했죠. 그래서 이 연습이 끝났다면 이렇게 숫자가 하나만 보이는 걸로 해서 이 하면 그렇죠. 오가 되려면 얼마를 더해야 될까? 삼. 일 하면 얼마를 더해야 될까? 그래야 오가 될까? 오 만들기죠. 일, 사, 오. 자, 이렇게 하는 거죠. 사 더하기 얼마가 오지? 일에서 자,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연습을 하면 되겠죠. 주의할 것은 큰 수를 하면 안 되겠죠. 오보다 큰 수를. 자, 이렇게 해서 오 만들기 연습을 합니다. 이게 이 종. 어, 우리가 일 종은 일에서부터 오까지인데 같은 수 더하는 것, 이 종은 오 만들기라고 했습니다.